전 눈 수술하면 눈이랑 눈썹이 붙어버릴 것 같아요. 그냥 이마 땡길래요. 그냥 한번 해보기에는 우린 너무 소중하니까요. 안녕하세요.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권입니다. 최근 이마거상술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패션에도 트렌드가 있듯이 수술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는 근데 이마거상인가 봐요. 눈수술하면서 이마거상, 리프팅 받으면서 이마거상, 코수술하면서 이마거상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마거상술을 많이 하고 있지만 저는 이마거상술, 특히 젊은 분들의 이마거상술은 조금 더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마거상술은 언제 하는 게 좋고 어떤 경우에는 해봐야 고생만 하고 별로 소용이 없는지 케이스에 따라서 솔직하고 담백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마거상술을 고민하게 되는 경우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주로 있는데요. 첫 번째, 이마에 주름이 이렇게 있는 경우. 두 번째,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경우. 세 번째, 콧잔등에 가로로 이렇게 골이 생긴 경우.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 이마에 주름이 있는 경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죠? 현상이 아니라 근본 원인에 주목해라. 이마 주름이 있는 경우도 원인이 무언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이마 주름은 이마 잘못이 아니에요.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맞아요. 눈이 잘못이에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세월이 흘러서 눈꺼풀이 늘어나서 처진 경우. 두 번째로는 눈 뜨는 힘이 원래 약해서 또는 약해져서 눈을 아무리 크게 떠도 안 떠지니까 이마로 이렇게 이마 근육까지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원인을 알았으니까 원인을 해결해 줘야겠죠. 눈꺼풀이 이렇게 늘어난 경우에는 피부가 남는 거니까 피부를 잘라서 없애줘야 해요. 쌍꺼풀 라인으로 피부를 잘라주는 상안검 수술이나 눈썹 아래로 이렇게 잘라서 없애주는 눈썹 거상을 주로 하게 됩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하면 눈매 교정을 해야죠. 눈매 교정은 쌍꺼풀을 하면서 눈매를 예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수술이 아니에요. 바로 이럴 때 하는 수술이에요. 두 번째는 선천적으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경우예요. 대부분의 젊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하는데 수술 후에 이렇게 당겨놓으면 조금 좋아지는 것 같다가 원래부터 여기가 좁았는데 여기를 억지로 넓혀놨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여기서 당기겠죠. 그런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금방 다시 처져버려서 꽝입니다.
자, 세 번째 이마거상을 하게 되는 주된 원인인데요. 콧잔등에 가로로 골이 생긴 경우예요. 진정한 이마거상술의 적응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눈이 이렇게 처지는 현상과 동반되거나 또는 눈처짐 수술을 하고 나면 눈을 이렇게 당겨 놓으니까 이제 이마를 더 안 떠도 되니까 이마가 내려오죠. 그래서 이마를 더 이상 올리는 버릇이 없어지니까 콧잔등의 주름이 이렇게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이마를 이렇게 거상해주면 확 좋아지겠죠? 자, 이제 결론. 1번. 40대 이전에 젊은 사람들은 이마 자체가 내려온 경우보다는 눈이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따라서 이마 거상이 필요한 경우는 사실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눈 수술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결론 2. 콧잔등에 가로주름이 깊게 잡힌 경우에는 이마 거상이 효과적입니다. 전 눈 수술하면 눈이랑 눈썹이 붙어버릴 것 같아요. 그냥 이마 땡길래요. 눈썹 바로 아래에다가 새끼손가락을 요렇게 한번 대보세요. 그때 눈이 확 가려지지 않는다면 눈 수술을 해도 그닥 좁아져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도 난 이마거상을 좀 해보고 싶은데 할까 말까 고민이 된다고요? 닥터권의 두 번째 생각. 먼저 간단하고 안전한 시술을 생각해 보세요. 실로 간단하게 거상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수술만큼 오래 지속되지는 않지만 그 느낌을 충분히 느껴보시고 판단하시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한번 해보기에는 우린 너무 소중하니까요. 지금까지 이마 거상술에 대한 닥터권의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